적당히 가까운 사이. 댄싱스네일. 어릴 때부터 무리에 섞이는 게 힘들었다. 학교에 가면 물 같은 친구들 사이에서 작은 기름방울이 되어 혼자 떠다니는 것 같았다. 어른이 되면 인간관계가 저절로 쉬워지는 줄 알았는데 신경 쓰고 알아야 할 게 더 늘어날 뿐 쉬워지지 않았다. 문자를 주고받을 때 마지막 인사를 어느 타이밍에 끊어야 될지, 업무 이야기를 하다가 이모티콘을 보내도 되는 걸까? 일, 이 년에 한 번 연락하는 친구의 결혼식에 가야 할까? 부조금은 얼마가 적당할까? 이런 고민이 새로 생겼다. 이런 생각으로 머릿속이 꽉 차면 크레파스로 이미 가득 칠해진 도화지를 계속 덧칠하는 기분이 든다. 이런저런 일에 치여 지쳐있을 때는 특히 사람이 더 싫어져 일주일 정도는 사람과 아예 말을 하고 싶지가 않다. 관계의 에너지가 소진되었다는 신호다. 인간관계 디톡스가 절실한 때다. 다들 조금씩은 그런 걸까? 사람보다 고양이, 강아지 혹은 식물이나 무생물, 덕질이 압도적으로 환영받는 요즘의 세태도 이와 맞닿아 있는 건 아닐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척하는 내가 실은 얼마나 나약하고 타인 의존적인 존재인지를 늘 마주하게 되니 모순이다. 연예인의 사망 기사나 지인의 결혼식 같은 일이 내 마음의 잔물결 혹은 파도를 일게 한다. 사람은 주변인의 인생, 심지어 생전 얼굴 한 번 본 적 없는 누군가의 소식과 전혀 무관하게 살아갈 수 없다. 하지만 그렇게 사람을 힘들어하면서도 오직 인간관계에서만 얻을 수 있는 만족감을 늘 갈구한다. 그래서 사람을 만날 때 지치지 않고 내 생활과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나에게 맞는 인간관계 대처법을 몇 가지 지키고 있다. 작년부터 이어오고 있는 규칙 중 하나는 싫은 사람을 의무감으로 만나지 않는 것이다. 쉽게 들리지만 막상 하려고 하면 고려할 게 많다. 어느 정도 싫은 사람까지 선을 그을지, 어디까지가 의무감인지 기준을 찾는 게 의외로 어렵다. 이것저것 다 싫다고 쳐내다 외골수가 되는 건 아닌가 불안하기도 하다. 하지만 그럴수록 내 마음에 최대한 귀 기울이려 한다.
스트레스가 많은 시대라 그런지 몇 년째 소확행이 유행이다. 하지만 스트레스 상황을 받아들이고 난 뒤 해소법을 찾는 것보다 애초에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데 훨씬 효과적이라는 걸 깨달았다. 그 노력의 일환으로 내 정신 건강에 조금이라도 부정적 영향을 주는 관계는 적당한 선에서 끊어내는 관계 미니멀리즘을 시도하고 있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될 생각은 없다. 내 마음이 편하다면 남들이 내리는 평가를 신경 쓰지 않기로 했다. 이미 인생의 대부분을 지나치게 타인의 눈치를 보고 부서진 자존감을 회복하는 데 할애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남은 인생은 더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 이제는 착한 사람도 인기 있는 사람도 되고 싶지 않다. 그보다는 내 기준에서 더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사는 것에 에너지를 집중하고 싶다. 하고 싶은 일, 만나고 싶은 사람, 쓰고 싶은 글, 그리고 그리고 싶은 그림을 더 중시하면서 해야 하는 일, 만나야 하는 사람, 써야 하는 글, 그려야 하는 그림에 들이는 시간을 최소화하는 게 나에게 더 맞는 삶인 것 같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게 다이어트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루에 이 리터씩 물을 마시다가 손에 습진이 왔다는 지인의 이야기를 들었다. 병원에 가서 발병 원인을 물으니 안 마시던 물을 갑자기 너무 많이 마셔서 물이 몸 밖으로 나온 걸 수도 있다고 했단다. 인간 가습기가 됐던 거냐며 한바탕 웃고 떠들었지만 이내 큰 깨달음을 얻었다. 남들이 다 좋다고 말하는 게 나한테도 꼭 좋은 건 아닐 수 있구나. 사람에 따라 상황에 따라 편안할 수 있는 관계의 종류와 너비는 다르다. 어떤 관계에서 물 흐르듯 섞이지 못한다면 기름 방울인 채로 살면 되는 것이다. 나를 바꿔가면서까지 그 물 위에 섞이는데 애쓰지 않을 생각이다. 만나야 하는 사람보다 만나고 싶은 사람을 한 번 더 보며 살고 싶다. 적당히 가까운 거리에서 그다지 살갑지 못한 나를 이해해주고 옆에 있어주는 나의 가족, 친구들, 지인들에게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다. 일부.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게. 세계의 침범. 아무리 좋은 말도 상대가 원치 않을 때 그 공간을 침범한다면 군더더기가 될 뿐이다. 좋은 조언은 반드시 상대가 먼저 구할 때라야만 완성된다.
사람은 정체성과 독립성을 잃지 않기 위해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자율적인 공간이 필요하다. 이를 독일 말로 슈필라움이라고 부른다. 그런데 우리말에는 슈필라움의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단어가 없다고 한다. 개념이 없다면 그 개념에 해당하는 현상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일까? 개인 공간의 중요성을 다소 경시하는 우리 문화에서는 유독 일상에서 이를 침해하는 일이 잦은 듯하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옆 사람을 아랑곳하지 않고 다리를 쩍쩍 벌리고 앉는다거나 사방으로 타인을 밀치고 다니는 행동을 크게 무례하다고 느끼지 않는 경우가 많다. 이런 사회에서는 타인의 심리적 공간 침해에 대한 경계도 낮을 수밖에 없다. 만약 지인이 내 집에 놀러와서 묻지도 않고 내 냉장고를 마구 뒤적거리고 안방문을 휙휙 열어젖힌다면 그 순간 그의 방문은 침범이 될 것이다. 일상에서 물리적인 안전 공간을 침범당했을 때의 이런 불편감을 마음에 대입해서 생각해보자. 내 생각을 타인에게 강요하는 일 역시 그의 정신세계, 즉 마음의 공간을 침범하는 격이다. 그게 아무리 상대를 걱정해서 하는 소리라도 말이다. 타인의 공간을 함부로 침범하지 말아야 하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을 침범하는 말과 행동 역시 조심해야 한다. 조언은 타이밍이다. 상대가 먼저 요청하지 않았다면 아무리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인생의 진리일지언정 말해주지 않아도 괜찮다. 그러려니와 아님 말고. 세상 만사 내 마음 같기만 한 일은 좀처럼 없고 사람에게 실망하기도 지쳐갈 때쯤에는 그러려니와 아님 말고 정신이 필요하다. 내 마음 같지만은 않은 사람들에게 실망하기가 부지기수. 물론 이게 나에게만 일어나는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다. 그럼에도 하루가 멀다 하고 뉴스와 에스엔에스에서 들리는 인류애를 소멸시킬 만한 무거운 소식에 치이다 보면 급기야 사람이 싫어지는 순간을 맞닥뜨리게 된다. 일종의 인간 알레르기가 생긴 느낌이라고 할까? 어쩌면 스스로도 도달하지 못할 지나치게 이상적인 기대를 주변 사람들과 세상에 품었던 탓도 있을 것이다. 새로운 사람을 알아가기 시작할 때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기보다 자신의 환상과 기대를 덧입히는 경향이 있으니까. 물론 그런 긍정적인 태도와 믿음이 나쁘기만 한 건 아니다. 다만 관계를 지속해가면서 생길 수 있는 막연한 기대와 현실적 수용 사이의 간극을 메우기 위해서 두 가지를 기억해두면 정신 건강에 매우 좋다. 그러려니와 아님 말고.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나 타인을 좀 더 겸허히 수용할 수 있는 방법이다. 수평적으로 내 의견을 전달하기 위한 나름의 대처법이다. 이 두 단어만 기억한다면 어떤 이상한 사람을 만나더라도 마음을 편하게 가질 수 있다. 건강한 관계를 위한 적당함의 기술. 사람에게 실망했을 때나 일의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을 때 그러려니 넘기기도 하고 목소리를 내야 할 땐 아님 말고 라는 방패를 준비해두자. 인류의 소멸 직전 단계에서 내 마음을 구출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다. 인간관계 미니멀리스트. 누군가에 대한 마음이 헷갈릴 때 내 마음을 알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상대의 사소한 제안이 귀찮은지 아닌지 귀차니즘 측정기를 마음에 갖다 대고 가만히 귀 기울여 보는 것이다. 내게는 인간관계를 정리하기 위한 가장 훌륭한 리트머스지로 귀차니즘만한 게 없다. 사람은 다소 귀찮을 수 있는 일도 자신이 호감을 느낀 상대라면 기꺼이 함께하고 제안하는 경향이 있다. 만약 누군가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귀찮은지 아닌지 생각하기조차 귀찮다면 그와의 인연을 과감히 놓아줄 때가 되었다. 선택과 집중이 무엇보다 중요한 세상이다. 하물며 설레지 않으면 버리라고도 하지 않나. 그러니 지지부진한 관계를 열어두고 우물쭈물하기보다는 인간관계의 미니멀리스트가 되는 편이 더 낫지 않을까? 혹시 휴대폰에 답장하기 귀찮은 메시지가 켜켜이 쌓여있진 않은가? 그렇다면 그 메시지를 보낸 사람부터 관계 재정리를 시작해보기를 적극 추천한다. 힘들면 힘들다고 티를 내. 만약 나의 하루가 매우 편안하고 만족스러웠다면 단언컨대 당신 주변 누군가는 엄청난 배려를 하고 있을 것이다. 나의 평온한 오늘은 누군가의 배려와 친절 없이는 절대 만들어지지 않는다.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란 말이 유행한 적이 있다. 어느 곳에든 일정 비율의 또라이가 반드시 존재하는데 기존의 또라이가 없어지면 그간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또라이 짓을 하기 시작한다는 것이다. 만약 아무리 봐도 내 주변에는 또라이가 없다고 생각된다면 바로 본인이 또라이일 확률이 높다는 것. 이 우스갯소리는 집단관계에서 우리의 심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설명해준다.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입장에서 세상과 타인을 대하고 바라본다. 그래서 특히 배려받는 데 익숙한 사람일수록 상대방의 불편함을 놓치기 쉽다. 단순히 내가 편안하니 상대도 편안할 거라고 여기기 때문이다.
반대로 배려하는 성향이 강한 사람은 스스로가 자주 불편감을 느끼는 만큼 타인의 불편감에도 민감하기 마련이어서 자연히 점점 더 배려하게 된다. 그러니 속칭 또라이로 일컬어지는 자기 중심적인 사람일수록 타인의 배려도 불편감도 잘 알아채지 못할 수밖에 없다. 또라이들을 위해 희생하고 배려해야 한다면 이왕 하는 거 티도 좀 내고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자. 말하지 않고 알아주길 바라는 것보다는 그 편이 서로가 배려받을 수 있는 지름길일 테니 말이다. 쿨병을 퇴치하고 매너 있는 사회 구성원이 되는 방법. 일. 쿨함을 가장한 직설적 표현이 타인에게 상처가 될 수 있음을 인지할 것. 이. 여과 없이 하고 싶은 말 다 해놓고 이해받으려 하지 말 것. 삼. 선 넘는 질문은 아닌지 말하기 전에 먼저 생각해 볼 것. 우리 여기까지만 가까워지기로 해요. 나를 좋아해줬으면 좋겠다. 친해지고 싶다. 하지만 너무 가까워지긴 싫어. 일로 만난 사이는 아무리 가까워져도 사적인 친구는 될 수 없다고 생각한다. 일할 때의 나와 친구들 사이에서의 나는 너무 다르기 때문이다. 나도 모르게 감정적인 모습을 보여서 커리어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 의식적으로 선을 긋게 된다. 일러스트 외주 작업이나 글 쓰는 일을 하다 보면 출판사 관계자와 연락할 일이 많은데 어느 날 편집자와 꽤 친밀하게 지내는 작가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됐다. 그런 살가운 비즈니스 관계를 보니 상대적으로 내가 담당 편집자와 너무 거리를 두나 싶어 비교가 됐다. 딱히 그런 관계를 원하는 건 아닌데 이상하게 부럽기도 하고 내가 너무 딱딱하게 비인간적인 사람인가 싶어서 혼란스러웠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성격상 일로 만난 사람과 그렇게 지내는 건 역시 불편할 것 같지만 친해지고 싶지만 또 너무 친해지고 싶진 않은 비즈니스 관계, 우리 여기까지만 가까워지기로 해요. 제게 맞춰주시겠어요? 어떤 사람은 타인이 자신에게 맞춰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기대하는가 하면 상대에게 늘 맞춰야만 마음이 편한 사람도 있다. 관계에서 내 욕구를 지나치게 억누르며 상대를 따라가는 것은 어쩌면 상대에게 나를 알아가고 맞춰볼 수 있는 기회조차 주지 않는 것일 수도 있다.
한국에서 살아가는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어느 외국인의 인터뷰 영상을 본 적이 있다. 호기심에 들여다보다가 생각지도 못한 신선한 충격을 받았다. 카페에서 한국어로 주문하면 모두 영어로 대답해요. 저에게 한국어를 연습할 기회를 주지 않아요. 떠올려 보니 내가 한국에서 외국인을 마주할 때 역시 그랬다. 미숙한 영어 실력 때문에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할까봐 긴장하기만 했지 여행자가 한국어를 배우거나 사용하길 전혀 기대하거나 요구하지 않았던 것이다. 내 나름대로 외국인을 배려한다고 한 행동이었지만 배려라는 게 서로의 입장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 있다는 것을 미처 알지 못했다. 비단 외국인에게만 그래왔던 건 아니다. 아주 친밀한 사이를 제외한 대부분의 관계에서 언제나 상대방의 의견이나 요구를 우선시하고 거기에 맞춰주는 게 편했다. 맏이로 자란 나에게 요구되던 유년기의 핵심 미덕이 양보였던 탓일까? 그게 나에게 익숙하고 유일하다시피 한 교류 방식이기에 편하다고 착각해왔는지도 모른다. 결국은 스스로 편하다고 느끼는 방식으로 행동하면서도 머리로는 늘상 내가 더 배려한다고 여기는 인식의 함정에 빠져 있었다. 그러다 보니 인간관계에서 느끼는 피로도가 높아지고 보상심리만 커질 뿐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관계가 깊어지지 못했다. 어쩌면 단 한 번도 서로의 욕구를 제대로 맞춰본 적이 없었으니까. 내 입장을 기준으로 삼아서 베푸는 배려는 때로 그 의도와 다르게 전달되기도 한다. 가끔은 자신의 욕구를 솔직하게 표현해서 타인이 나에게 맞춰볼 기회를 주면 어떨까? 그것이 오히려 관계를 오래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내 생각은 어떤지 말해주지 않으면 누구도 알지 못하니까. 인싸도 아싸도 아닐 자유. 지나친 관심은 부담스럽지만 그렇다고 투명인간이 되는 건 또 싫어서 인사이더와 아웃사이더 사이 그 어디쯤에 살고 있습니다. 나는 부끄러움이 많지만 약간의 지속적인 관심은 꼭 필요한, 이를테면 소심한 관심종자다. 그래서 종종 인싸들이 부러울 때가 있지만 그렇다고 너무 튀거나 나서고 싶진 않다. 누군가 먼저 관심을 주길 은근히 바라면서도 관심이 훅 들어오면 이내 부담스러워서 피하고 싶기 때문이다. 더 얄궂은 점은 오히려 나에게 무뚝뚝한 사람을 만나면 괜히 먼저 다가가서 보이지 않는 경계를 흐트려 놓고 싶은 충동이 들기도 한다는 것이다. 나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상이나 상황에 따라 태도가 수시로 바뀐다. 이는 두 사람 이상이 모이면 반드시 관계의 흐름이 생기기 때문이다.
가령 인간과 인공지능의 사랑을 그린 영화 허에서 주인공 테오와 오에스인 사만다는 줄다리기 하듯 서로를 끌어당겼다 밀어냈다를 반복하며 관계의 흐름을 만들어 나간다. 그 과정에서 사만다는 인간의 공감 능력을 모방하고 학습하면서 스스로 발전해 나간다. 하물며 오에스도 그럴진데 인간관계에서 내 행동이나 성향이 고정적이지 않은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마음의 움직임이다. 관심의 흐름 역시 마찬가지다. 우리는 일생에 걸쳐 타인의 과도한 관심과 무관심 사이에서 관계의 균형을 찾기 위한 여정을 반복한다. 그 과정이 언제나 즐겁기만 할 순 없다. 하지만 그로 인해 우리의 삶이 더 다채롭고 의미 있어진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 않을까? 건강한 관계를 위한 적당함의 기술. 누군가 나를 밀어내면 다가가고 싶고 다가오면 밀어내고 싶은 심리는 전혀 이상할 게 없다. 인싸나 아싸, 어느 한쪽에 속하려 하거나 스스로를 규정짓는 대신 나를 둘러싼 여러 관계 속에서 좀 더 자유롭게 유영하며 살아도 괜찮다. 찾을 땐 없는 실핀 같은 사람아. 성가시리만큼 늘 주변을 맴돌다가도 막상 필요할 땐 없는 것들이 있다. 머리핀, 샤프심, 립밤, 우산, 그리고 내가 찾을 땐 늘 바쁜 그 사람. 필요할 때 함께 있을 수 없다면 애초에 없던 것과 다를 바가 있을까? 여기저기 잘만 굴러다니던 실핀이라도 막상 필요할 때 보이지 않는다면 제 역할을 온전하게 해낸다고 말할 수 없다. 사람도 그렇다. 어딘가 있는 것 같았는데 막상 찾으면 없는 그런 실핀 같은 사람이 주위에 꼭 한 명씩 있다. 그에게 내가 필요할 때는 연락이 잘 되지만 나에게 그가 필요할 때는 쉽게 연락이 닿지 않는다. 심지어 그런 서운함을 토로하면 나를 타인 의존적인 사람으로 취급하기도 한다. 에라 이 몹쓸 사람아, 적어도 실핀은 나를 외롭게 하지라도 않지. 필요하지 않을 때만 굴러다니는 실핀에게 고마움을 느끼기는 어렵듯이 필요할 때만 곁에 없는 사람이 어쩌다 옆에 있을 때의 소중함을 기억하기도 쉽지 않은 일이다. 그러니 그런 실핀 같은 사람을 잃지 않으려 혼자 애쓰지 않아도 괜찮다. 찾을 때 꼭 없는 사람은 애초에 없는 이만 못하다. 사랑이 끝나는 사소한 이유. 사랑은 거창하지 않은 이유로 시작되고 또 사소한 이유로 끝이 난다.
잘 잊을 권리. 정말 아무렇지 않게 잘 지내고 있었는데 메신저 알림 하나가 온 하루를 휘저어 놓는다. 잘 지내는 네 모습보다 싫은 건 이렇게 신경 쓰고 있는 나 자신. 잊는 것, 아니 잊히는 것조차 마음대로 할 수가 없네. 가끔 친구 추천, 몇 년 전 오늘의 추억 같은 에스엔에스 기능이 디지털 시대와 빅데이터의 폐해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 옛 추억에 가슴이 뭉글뭉글해지기도 하지만 예기치 않은 시점에 내 하루에 나타나 원치 않는 기억을 떠오르게 하기도 하니까. 한없이 가볍게만 느껴지다가도 막상 끊으려 하면 절대 쉽게 끊을 수 없는 디지털 안의 관계. 얼마만큼 무거워야 할까? 얼마만큼 가벼워야 할까? 어떻게 해야 잘 저장하고 잘 정리하는 걸까? 차단 버튼을 누르면 정말 끝나긴 하는 걸까? 마음을 줬던 인연들의 신경이 쓰이는 것, 당연한 일이란 건 알지만 여전히 괜찮아지지 않는 기억도 있다. 잘 잊을 권리, 잘 잊힐 권리가 절실한 요즘이다.